복음을 노래하는 복싱 선수 권오훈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따라 게시판에 칭찬이 자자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아르바이트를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오늘 어떻게 지내셨어요? 일주일 동안?
네, 잘 지냈고요. 비가 와서 특별히 조금 네, 지인들이 분들이 조금 안 좋은 일들이 있어서 네,
맞아요. 안 그래도 부산에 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그쪽에서 또 목회하시고 하셔가지고.
어,
네.
네, 조금 네, 그렇습니다.
네, 아이고, 별일 없기를, 큰 탈 없기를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복음 찬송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네, 오늘의 복음 찬송가는요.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옆에 찬송가 가지고 계시면 우리 함께 불러야 되니까 지금 바로 펴보세요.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오늘의 복음 찬송입니다. 어떤 이유로 선정하게 되셨어요?
서정호 목사님의 목마른 인생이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마차로 여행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도중에 잠시 쉬고 있는데 부근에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예, 초나라로 갑니다. 사람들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초나라면 남쪽인데 당신은 지금 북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대답을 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 말은 굉장히 빨리 달립니다. 사람들이 답답해하며 다시 말했습니다. 아무리 빨라도 이 방향으로 가면 절대 초나라로 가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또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무리 오래 걸려도 여비는 충분합니다.
아, 제가 답답해지기 시작하는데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사람들이 더욱 답답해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리로 가면 초나라로 가지 못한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괜찮다니까요. 내 마부는 말 다루는 솜씨가 최고입니다.
아, 정말 제가 안 괜찮다니까요. 정말. <laughs> 아니, 남쪽으로 가야 되는데 자꾸 북쪽으로 가면 우짭니까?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그죠?
예.
네.
빠른 말, 많은 돈, 실력 있는 마부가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죠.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빠른 말을 타도 돈이 많아도 좋은 마부가 뭐라도 가는 방향이 틀리면 가면 갈수록 목적지는 점점 멀어진다는 것이죠.
네.
인생의 방향이 틀리면 근면과 성실은 오히려 독이 되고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지향하는 목표가 잘못되면 재주가 좋을수록 더욱 빨리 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삶의 이유와 바른 방향과 목적을 정해야 됩니다. 삶의 이유와 삶의 목적부터 분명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좀 흔들리지 않고 또 올바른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방향이 속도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요. 방향만 맞다면 느리던 빠르던 어쨌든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너무나 그 속도에 집착하는 경향이 좀 요즘 현대사회에 있는데 속도보다는 방향을 좀 중시하는, 그리고 그 방향의 끝에는 주님이 서 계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요. 네, 올바른 방향으로 가게 된다면 옆에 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네, 아멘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은 어디로 나아가는지 한번 점검해 보고자 이 찬양을 선곡해 보았습니다.
네, 너무 좋은데요. 오늘 이 찬양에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나요?
오늘 이 찬양 속에 특별한 이야기는 없는데요. 다만 모세의 종 여호수아가 포스트 모세 시대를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가 살펴볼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예수님을 예표하는 여호수아를 오늘 하루 깊게 묵상하게 된다면 어려운 문제의 실마리가 풀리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아멘입니다. 오늘 혹시 내가 방향이 맞나? 속도만 너무 집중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 좀 헷갈릴 때가 많잖아요. 그런 분일수록 오늘 찬양 함께 불러주시면 좋겠는데, 혹시 목사님, 우리 좀 전에 저희가 그냥 원고에 없이 대화했던 그 친구분 이야기 저한테 해주셨잖아요.
네. 네네네.
지금은 신대원에 다니고 <laughs> 계시다던 그분 얘기를 조금 해도 괜찮아요?
<laughs> 네. 그럼요.
아, 네. 안 그래도 오늘 주제랑 제가 너무 비슷하다고 생각한 게 돌아 돌아 돌아서 지금은 주님을 향해 가고 계신 친구분 있으시잖아요.
<laughs> 네네. 교회 후배인데요.
네.
20대 때 이제 그 선교단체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다가 잠시 내려놓다가 최근에 제가 한 10여 년 후에 이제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 뭐하니?
네.
그러니까 신학대학교 2학년입니다.
<laughs>
라고 <laughs> 지금,
아, 나이가 지금 좀 있으신데.
네, 39살 이거 알려도 되나?
네, 대학 <laughs> 2학년 파릇파릇합니다, 아직.
<laughs>
네. 근데 결국은 그때 당시에는 좀, 아, 내가 왜 이렇게 속도가 느릴까, 아니면 방향이 잘못됐을까 해도 지금 올바른 방향에 들어서면 된 거잖아요.
네네네. 아, 그럼요. 네.
네. 응원한다고 좀 전해주세요.
응원합니다.
<laughs> 저도 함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복음의 노래하다 복싱 퀴즈 준비되어 있거든요. 오늘 정답은요, 네 글자예요. 사람 이름입니다. 라이브 찬송에 삐 처리되는 부분에 들어갈 단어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미리 힌트를 좀 드릴게요.
오늘 정답은 사람 이름이고요. 네 글자고요. 모세의 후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사람입니다. 모세 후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사람 네 글자 맞춰주시면 됩니다. 라이브 찬양 들으시면서 정답은 문자 샵 1032번 혹은 레인보우 게시판으로 보내주세요. 권호훈 목사님의 라이브 찬양 지금 함께 듣죠. 찬송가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 아멘입니다. 참 복싱은 언제 들어도 은혜가 가득한 것 같아요. 함께 불러서 그런가 봐요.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아, 347장 함께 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살짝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퀴즈 정답 바로바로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역시 실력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저 여러분들이 점점 잘 맞추셔서 제가 점점 힘들어하고 <laughs> 있어요.
선물을 많이 푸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6327번님 오늘 처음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휴가를 맞이해서 아이들과 함께 이동하며 듣는데요. 어이구, 초등학교 3학년 큰아들이 당연히 땡땡땡땡이지 하면서 정답 알려주셨대요. <laughs> 6327번님, 제가 만약 선물을 드리게 된다면 이건 6327번님께 아니라 <laughs> 초등학교 3학년 큰아들에게 양보하시기를 바랍니다. 5196번님도 땡땡땡땡 본받아 앞으로 가세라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라이브 찬송 347장 함께 들었어요. 허락하신 새 땅에 연결된 짝꿍 말씀 어떤 거예요?
네, 오늘 찬송가 347장에 보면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이 있는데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네, 가나안을 정복한 여호수아가 말년에 이스라엘 백성과 장로들 그리고 수령들을 세겜 지역에 불러 모아놓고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인 여호수아가 부탁한 것이 있습니다.
몇 개 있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laughs> 네, 첫 번째는요.
네, 먼저 14절 15절에 보면 신앙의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신앙의 결단. 네.
그렇죠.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신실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습니다. 문제는 매번 백성이었는데요. 틈만 나면 다른 방향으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겉으로만 그렇게 하겠다가 아니라 방향을 잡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살면서 사춘기 겪으셨죠?
네.
심하게 겪으셨어요?
저는 살짝.
저희 어머니는 저를 약간 쫓아내려고 하셨 <laughs>
<laughs> 예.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신앙에 있어서도 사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반항하고 이렇게 좀 딴 길로 빠지고 이럴 때 있잖아요.
네, 있죠. 네네.
이제 다 컸으니까 반항 그만하고 <laughs> 딴 길로 그만 빠지고 그럼요.
<laughs> 네, 빨리 돌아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신앙의 결단이 필요한 때입니다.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네, 두 번째는요. 16절, 18절 말씀인데요. 여호와만 섬기기로 다짐해야 됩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또 여러 가지 우상들을 겸해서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고요. 즉 다른 우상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모순이고 불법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복했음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네, 주님만을 섬기기로 다짐을 해야 하죠. 네.
그렇죠. 마지막으로 19절, 24절을 보면요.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진실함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이 복을 내리신 후에도 그 복을 거두어 가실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들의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다만 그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아멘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마음과 중심을 잡고 방향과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참 오늘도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나침반 있잖아요.
네.
나침반 보면은 맨 처음에 바닥에 딱 놓으면 바늘이 좀 흔들리잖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자글자글자글자글 흔들리다가 마지막에 탁 하고 잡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지금은 뭐 인간인지라 조금 흔들릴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그 바늘이 움직이지 않고 한 방향을 가리킬 수 있기를 함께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마지막 추천곡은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네, 같은 맥락에서 이 곡을 준비했는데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곡을 선곡해 보았습니다.
네, 사실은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찬양이 참 다양한 버전이 있는데 오늘은 많은 분의 목소리로 함께 부른 이런 합창 버전으로 들으면 어떨까 싶어요.
네.
조수아와 김정석, 조시영, 세연이 함께 불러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들으면서 복싱 선수 권호 목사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